qtlive 김목사입니다. 베드로후서 3장입니다. 주님 명령 생각나게 하고 기억나게 하고 정욕을 따라 재림 약속을 조롱하고 망각하고 말씀으로 보존하시고 심판하시고 우리 시간과 다른 하나님 시간 더디지 않아. 도둑같이 오시면 헛되고 무가치한 것들은 다 드러나. 성도들은 예수님 은혜와 지식에서 재림날까지 자라가에 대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3장 1절로 13절은 거짓 교사들의 주장과 그에 대한 베드로 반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절로 4절은 거짓 교사들의 출현과 그들의 주장에 대해 소개하고 있는데요. 베드로는 거짓 교사들의 주장을 소개하기 전에 예언 말씀과 사도들이 전한 메시지가 무엇인지 기억하라 요청합니다. 여기서 독자들이 기억해야 할 메시지는 구체적으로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인한 종말론적인 심판에 관한 메시지입니다. 베드로는 1절에서 이 서신을 기록하는 목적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밝힙니다. 그것은 독자들에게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을 배격하고 사도들이 전해준 복음을 다시 상기하도록 하기 위한 것이지요. 베드로는 어떤 구체적인 가르침보다 독자들의 진실한 마음을 상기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진실한 마음은 복음을 대하는 올바른 태도를 가리킵니다. 사도들이 처음 복음을 전했을 때 독자들은 순수하고 진실한 마음으로 그것을 받아들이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사도의 복음을 의심하고 조롱하면서 자신들의 입장에 유리하도록 왜곡 해석하는 거짓 교사들의 태도에 물들어 있습니다. 복음에 대한 올바른 태도를 회복하지 않으면 구약 선지자들의 예언은 물론이고 사도들의 복음도 제대로 깨닫지 못하게 될 것이기 때문이지요. 올바른 마음을 회복하면 복음 진리가 눈에 들어오고 그것을 깨닫게 됩니다. 따라서 베드로는 먼저 순수한 마음의 회복을 언급한 후에 2절에서 선지자들과 사도들이 명한 복음의 내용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 기억하라고 합니다. 베드로는 독자들의 진실한 마음과 거짓 교사들의 잘못된 마음을 비교하고 있습니다. 거짓 교사들은 탐욕에 사로잡힌 잘못된 마음으로 주의 말씀을 정직하고 진실하게 깨닫지 못합니다. 진리에 대한 올바른 깨달음은 정직한 마음에서부터 출발하죠. 베드로는 구약의 선지자들을 언급하면서 특별히 거룩한 선지자라고 말합니다. 아마 이것은 구약의 거짓 선지자들과 비교하기 위한 표현일 것입니다. 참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예언했지만 거짓 선지자들은 거짓 평화로 위로하면서 하나님의 심판은 없다고 말했습니다.
구약의 거룩한 선지자들은 심판을 부인하는 거짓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독자들은 이것을 기억하고 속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베드로는 말세 징조로 거짓 교사들의 출현을 예고합니다. 그는 거짓 교사들이 이미 나타났다고 말하지 않고 앞으로 등장할 것이라고 말하죠. 그러나 5절에서 현재 시제를 사용해서 그들이 일부러 잊으려 한다라고 말하는 것을 볼 때 거짓 교사들이 이미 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아마 베드로는 거짓 교사들이 앞으로 더욱 활개를 칠 것으로 예상하면서 이렇게 말한 것 같습니다. 그는 거짓 교사들을 가리켜 조롱하는 자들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2절에서 언급한 거룩한 선지자와 대조되지요. 그리스도의 재림과 종말의 심판 메시지는 경건한 삶을 위한 동기가 됩니다. 그러나 거짓 교사들은 재림과 심판을 부인하면서 정욕에 따라 행하는 자들이었습니다. 4절에서 거짓 교사들은 주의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라고 말하는데, 여기서 어디 있느냐라는 표현은 구약에서 거짓 선지자들이 하나님 심판을 예언하는 참 선지자들의 메시지를 부인하면서 했던 표현입니다. 베드로는 거짓 교사들의 주장을 두 가지로 요약하여 소개하죠. 첫째, 주의 강림에 대한 약속이 어디 있느냐. 둘째, 천지 만물은 창조된 이후부터 항상 그대로 존재하고 있다. 이 두 주장은 논리적으로 인과관계에 있습니다. 주의 강림이 어디 있냐고 한 것은 거짓 교사들의 주장이고, 만물이 항상 그대로 있다는 말은 주의 강림이 없을 것이라는 주장에 대한 논리적 근거를 제시하죠. 거짓 교사들은 재림과 심판을 부인하는 근거로 천지 만물의 불변성을 들고 있습니다. 그들은 만물이 창조된 이후부터 지금까지 변하지 않고 항상 그대로 있으므로 앞으로도 심판을 통한 우주적인 파멸과 같은 그런 일은 생기지 않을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이러한 주장은 만물에 대한 관찰에서 나온 것으로서 매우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주장이지만 초월적이고 무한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제한하는 경험과 이성으로만 판단하려는 미련하고 교만한 태도이기도 합니다. 이제 거짓 교사들의 이러한 주장이 얼마나 어리석은지 차례대로 반박하기 시작하지요. 5절로 7절에서는 천지만물이 항상 그대로 있다는 주장이 왜 그릇된 것인지 설명합니다. 먼저 거짓 교사들의 그러한 주장은 천지만물이 하나님 말씀으로 창조되었다는 사실을 의도적으로 무시하는 것이죠. 이것은 거짓 교사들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사실은 인정하고 있다는 것을 전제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정욕에 눈이 멀어 이미 알고 있는 사실도 의도적으로 잊어버린 것처럼 말하고 있습니다. 말씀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다는 것을 믿는다면 그 동일한 말씀이 종말론적인 심판에 대해서 예언하신 것도 믿어야 합니다. 그러나 거짓 교사들은 말씀에 의한 창조는 인정하면서 말씀에 의한 심판은 부인하는 모순을 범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만물이 물에서 창조되었다는 사실을 지적합니다. 물은 매우 유동적이고 변화무쌍하며 물로부터 창조된 만물은 본질적으로 불변하는 것이 아님을 암시하고 있죠. 따라서 물로부터 창조된 만물에 대한 설명은 자연스럽게 물로 멸망한 홍수 사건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홍수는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는 자연현상이죠. 거짓 교사들도 해마다 범람하는 홍수가 모든 것을 쓸어내리는 파괴적인 힘을 보고 있습니다. 물로부터 창조된 만물은 물처럼 유동적이고 불안정합니다. 노아 홍수에 의한 심판이 이것을 증명하지요. 베드로는 노아 홍수 사건을 통하여 거짓 교사들의 주장의 허구성을 폭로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거짓 교사들의 주장처럼 그렇게 견고하고 불변하며 영원히 지속되는 것이 아닙니다. 저자의 이러한 반박은 거짓 교사들도 홍수 심판을 알고 있다는 것을 전제할 때 효과적인 것입니다. 만약 거짓 교사들은 그것을 인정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적어도 독자들은 그것을 인정할 것입니다. 5절에서 말한 것처럼 그들은 알고 있는 것을 의도적으로 잊어버린 것처럼 행동하기 때문입니다. 거짓 교사들은 정욕으로 눈이 어두워져 자신들이 보고 알고 있는 사실에 대해서도 제대로 깨닫지 못하는 미련한 자들이 되었습니다. 베드로는 이제 말씀에 의한 종말 심판을 설명합니다. 저자는 천지창조와 홍수 심판이 모두 하나님 말씀으로 되었듯이 심판도 예언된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런데 홍수 심판과 달리 마지막 심판은 불에 의한 심판이 될 것입니다. 홍수 심판에서는 땅이 멸망했지만 마지막 불심판에서는 하늘과 땅 모두가 파괴되고 말 것입니다. 베드로는 특히 마지막 심판을 경건치 아니한 사람들에 대한 심판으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거짓 교사들은 현재 세상이 영원히 지속될 것이라 주장하지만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단지 심판의 날까지 보존하시는 것일 뿐이라 말합니다. 만물의 창조가 하나님 말씀으로 되었듯이 만물의 심판도 하나님 말씀으로 될 것입니다. 거짓 교사들의 문제는 그들이 하나님 말씀이 아니라 정욕을 좇아 행하여 영적인 안목이 어두워졌고 진리를 깨닫는 안목을 잃어버리고 말았다는 데 있습니다. 8절입니다. 거짓 교사들은 구원과 심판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을 인간의 제한된 이성과 경험으로 판단하려고 했습니다. 아마 거짓 교사들은 초대교회가 기대한 것보다 재림이 빨리 오지 않자 재림에 관한 사도들의 가르침이 잘못되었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재림의 때에 대한 인간적인 판단과 평가를 유보하고 하나님 관점에서 시간을 바라보도록 유도하고 있습니다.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라는 표현은 시편 90편 4절에서 온 것으로 하나님의 영원하심에 비해 찰나에 불과한 인생의 덧없음을 소개한 것이지요.
인간적인 관점에서 볼 때 재림이 더딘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것은 재림이 지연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구원을 위해 하나님이 인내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죄인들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시기 위해 즉각적으로 심판하지 않으시고 오랫동안 참으시지요. 베드로는 재림의 때와 시간에 대한 독자들의 관심을 회개를 통한 경건한 삶으로 돌리려고 합니다. 그는 재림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재림이 더디다고 생각하느냐? 그렇다면 그것을 죄를 회개하고 구원받는 기회로 삼으라 말이죠. 재림이 더디게 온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그들의 생각과 다른 반전이 있을 수도 있음을 말하면서 경각심을 갖도록 합니다. 재림이 더딘 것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에게는 마치 도적이 침입하듯이 예상치 못한 때에 갑자기 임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특히 재림을 망각하고 계속해서 불의를 행하는 자들에게 더욱 그러할 것이죠. 저자는 재림의 때를 주의 날로 표현하는데 이것은 구약에서 종종 심판의 날을 가리킵니다. 베드로는 재림의 때에 나타날 현상 세 가지를 소개합니다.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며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것이 드러날 것이다. 이는 종말론적인 심판은 과거에 있었던 홍수 심판과 다른 우주적인 심판이 될 것임을 가리킵니다. 땅에 거주하는 인간의 모든 행위는 선악간에 그 행한 대로 숨김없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저자는 앞절에서 언급한 것처럼 천지 만물을 불태우고 녹이는 우주적인 심판 앞에서 너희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겠느냐고 질문합니다. 이에 스스로 답하면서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사모하라고 말합니다. 또 여기서 재림을 기다리는 종말론적인 삶의 두 가지 태도에 대해 설명합니다. 첫째, 경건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그리스도인들에게 경건한 삶에 필요한 모든 것을 주셨다고 말하는데 이것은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목적이 곧 경건한 삶을 위한 것이라는 뜻이죠. 둘째, 재림을 사모하고 기다리는 자가 되라고 말합니다. 재림을 기다리는 사람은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살아갈 것입니다. 베드로는 여기서 거짓 교사들의 불의한 행실과 그리스도인들의 거룩한 행실을 대조합니다. 거짓 교사들은 단순히 재림을 믿을 수 없었던 것이 아니라 원하지 않았던 것이죠. 그들은 이 세상에서의 호색과 정욕적인 삶을 즐기면서 이 세상이 지속되기를 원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재림을 사모하고 기다려야 하는 이유를 설명합니다. 불의한 자들은 이 세상을 사랑하지만 의로운 자들은 새하늘과 새 땅을 사랑합니다. 종말론적인 심판을 동반하는 그리스도의 재림은 만물의 멸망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또한 새 창조를 바라보는 것이죠.
현재 세상은 죄와 불의로 가득 차 있습니다. 경건한 사람들은 이 불의한 세상에 사는 것이 고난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재림은 의로운 세상을 가져올 것이죠. 그러므로 새하늘과 새 땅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약속된 하나님의 축복이기에 바라보고 사모해야 합니다. 새하늘과 새 땅을 기다리는 자들은 거기에 합당한 자가 되어야죠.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는 자로 나타나도록 힘써야 합니다. 저자는 그리스도인들을 하나님께 바쳐지는 제물과 같은 존재라 여기고 있습니다. 구약의 제물처럼 그리스도인들은 주 앞에서 완전한 존재가 되어야 합니다. 여기서 완전함은 도덕적인 정결함을 가리키는 것이죠. 이것은 거짓 교사들의 부도덕한 행실과 대조되는 그리스도인들의 정결하고 흠이 없는 거룩한 행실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점과 흠으로 가득한 자들은 심판하시는 주 앞에서 두려워 떨게 될 것입니다. 저자는 독자들에게 주 앞에서 평강 가운데 나타날 수 있는 자가 되도록 힘쓰라고 말합니다. 베드로는 다시 재림의 지연은 우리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인내하심이란 사실을 강조합니다. 그러면서 바울도 그렇게 말했다는 것을 상기시키죠. 베드로는 바울도 그리스도의 재림과 경건한 삶에 관해서 독자들에게 편지를 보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저자는 이미 거짓 교사들이 재림에 관한 사도들의 메시지를 어떻게 왜곡했는지 설명했습니다. 4절 보세요. 그러나 베드로는 이외에도 복음을 왜곡하는 잘못된 해석이 많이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바울도 그의 편지에서 어떤 사람들이 자신의 복음을 왜곡해서 자신을 비방했다는 것을 지적하고 있죠. 로마서 3장 8절 보세요. 베드로는 이처럼 성경을 왜곡해서 해석하는 사람들을 가리켜 무식한 자들과 굳세지 못한 자들이라 비판합니다. 그들이 무식한 이유는 세상 지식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그들이 교회 밖에서부터 이단 가르침을 끌고 들어온 것을 생각하면 그들은 나름대로 상당한 지식을 가졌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진리의 말씀을 바르게 해석하는 일에 잘 훈련되지 못한 무식한 자들이죠. 굳세지 못한 자들은 거짓 교사들의 미혹에 넘어가 그들에게 동조하는 믿음이 약한 자들을 가리킵니다. 그러므로 독자들은 이러한 무법한 자들에게 미혹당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성경을 왜곡하여 해석하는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그것을 쫓아가는 사람들도 멸망의 길을 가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저자는 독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고 권면합니다. 사실 이것은 저자가 편지를 시작할 때 했던 말이죠. 1장 1절로 11절 보세요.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는 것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세상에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1장 4절 보세요.
그러므로 이 지식은 그리스도에 관한 교리적이고 사변적인 어떤 지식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존재론적이고 실천적인 지식으로서 삶 속에서 그리스도의 성품을 따라 살아가는 거룩하고 경건한 삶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저자는 그리스도인들이 힘써야 할 구체적인 삶의 덕목 8가지를 소개한 바 있습니다. 이것을 힘써 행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것이죠. 1장 8절 보세요. 믿음이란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것인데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것은 단순한 지적 활동이 아닙니다. 그것은 올바른 교리 위에서 행해지는 올바른 삶을 통해서 성취됩니다.